안녕하세요 여러분, 간밤에 잘 주무셨나요? 네, 저는 오늘도 어김없이 출근길이고요. 네, 오늘도 여전히 강변북로는 막히고 있네요. 네, 사실 이렇게 막히는 구간에 들어와야지만 제가 이렇게 할 수 있는 시간이 되는 것 같아요. 왜냐면 빨리 달리는 구간에서는 좀 위험하잖아요. 네, 그리고 그 전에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저희 등교하는 아들과 통화를 하기 때문에 딱 그 통화를 끝내고 나면 이렇게 막히는 구간에 딱 접어들면서 유튜브를 카메라를 켜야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네. 요즘 감기가 유행이더라고요. 아이들 괜찮으신가요? 아이들을 가진 부모님들 걱정이 많으실 것 같은데 요즘 진짜 유행이고, 그리고 기침 소리가 심상치가 않더라고요, 여러분. 저희 아들은 진짜 좀 그래도 감사하게도 잘 아프지 않는 그런 아들인데 이번 감기가 굉장히 오래가고 기침을 거의 폐렴 직전까지 의심할 정도로 기침을 심하게 발작적으로 하더라고요. 그래서 병원에서는 폐사진을 찍어보겠느냐, 그리고 백일해가 또 유행이래요, 여러분. 저희 아들 친구는 백일해에 걸렸는데 그게 굉장히 낫기도 어렵고, 백일해는 아기들만 걸리는 건 줄 알았는데 그게 또 아닌가 봐요. 그 백일해 예방주사 맞잖아요, 저희 아기들 낳으면. 근데 그게 아니라 요즘에 초등학생들도 걸리고 하나 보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조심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저도 근데 병원에서 권유는 하셨지만 아직 찍지는 않았고 약을 계속 먹이고 있는데 나아지는 것 같기는 합니다. 근데 나아지지 않으면 이제 그때 검사를 해야겠지만, 워킹맘들을 아시죠? 진짜 병원 가는 것도 너무 힘들고, 그래서 제가 묘책을 생각했는데 아이를 혼자 보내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여러분.
약 600m 앞 시속 90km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
알고 계셨나요? 저는 병원에 가면 중고등학생들은 혼자 오더라고요. 그래서 아, 혼자 와도 되는구나 이런 생각을 했고, 그리고 반대로 할머님이 오셔가지고 아이 약을 타가시는 그런 것도 본 적이 있어요. 네, 그런 것도 본 적이 있어서, 그리고 아이가 둘인 경우에는 이제, 그리고 물론 초진일 때는 안 되겠죠. 근데 병원에 다녔던 경우고 약을 더 받아야 된다거나 잠시만요.
약 300m 앞 시속 40km 고정형 이동식
죄송합니다. 네, 지금 여기 카메라가 없는데 항상 여기 지나갈 때마다 이렇게 울리더라고요. 네, 어쨌든 그렇습니다. 조금 시끄러우시죠? 지나가면 끝납니다. 네, 여기는 제가 말씀드렸던 그 너무 예쁜 지금 강변북로 쪽에서 빠져서 이제 월드컵 경기장 쪽으로 저는 가거든요. 네. 근데 여기가 항상 안 막히는데 꼭 여기서 얌체같이 끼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아, 정말. 근데 저 사람도 피치 못할 사정이 있겠죠? 네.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면 여러분 아침이 피곤합니다. 아침부터 화나고 싶지 않으시잖아요. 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욱하지만 마인드 컨트롤을 하면서 그래, 저 사람도 사정이 있겠지. 왜냐면 우리도 저런 입장이 될 때가 있지 않습니까? 정말 늦었다거나 아니면 길을 정말 모른다거나 초행길이라거나 그럴 수가 있기 때문에 네, 너그러운 마음으로. 그리고 제가 요즘에 그런 거래요. 하루에 한 번은 좋은 마음으로 양보를 하자. 요거는 근데 저는 거의 <laughs> 양보를 하는 편인데 꼭 그러고 싶지 않은 날이 있잖아요, 여러분. 정말 우리도 모두 사람인데 정말 기분이 나쁜 날이라거나 아니면 정말 끼어들지 않아야 하는 곳인데 끼어들면 당연히 기분이 나쁘죠. 근데 그럴 때를 말씀드리는, 그럴 때 양보를 한 번이라도 했다는 그런 좋은 사람이 되었다는 그런 마음을 느끼도록 그렇게 생각을 하자 하니까 또 그런 사람들도 좀 이렇게 참아지게 되는 그런 게 있더라고요. 네. 그리고 또 무슨 얘기를 하다 이렇게 또 넘어갔을까요? 아이들, 병원 얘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 네. 병원에 혼자 보내도 된다는 말씀과 그리고 약만 탈 수 있다. 네. 그 말씀을 드리려고 했죠. 오, 그렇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사를 이제 앞두고 있어요. 제가 이사를 곧 가게 돼서 요즘에 정책이 왔다 갔다 해서 사람들이 굉장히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네, 대출이 나온다, 안 나온다, 그런 말들이 많아서 은행에 문의를 드려도 모른다고 하신다고 <laughs> 하시더라고요. 저는 이제 좀 너무 정신이 없어서 나중에 준비해야지, 이제 될 때 돼서 이제 해야지 하고 있는 상황인데, 아니 근데 이 팔꿈치가 굉장히 얇게 나오네요, 오늘.
네, 그런 게 고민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드는 생각은, 아, 이 길을 이제 다닐 수 있는 게 얼마 안 남았구나, 이런 생각에 굉장히 아쉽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 길을 알아내고 너무 좋았고, 이 코스로 가는 덕분에 너무 많은 것들, 예쁜 것들도 많이 볼 수 있었고, 이 계절의 변화도 느낄 수가 있어서 굉장히 감사한 그런 길이었는데, 이제 이 길을 다시 가보려고 하지 않는 한 또 이렇게 매일매일 갈 수는 없기 때문에 굉장히 아쉽습니다. 여기 우리나라에 이렇게 나무가 많고 이런 게 정말 감사한 일이죠. 정말 감사한 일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나무가 많고 도로가 잘 정비되어 있고 이런 것들이 새삼스럽게, 아유, 노랗게 지금 은행나무 너무 예쁘지 않나요, 여러분? 전 진짜 벚꽃나무 못지않게 은행나무가 정말 예쁜 것 같아요. 근데 같아요라는 말을 쓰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여러분. 제가 근데 같아요를 그래서 안 쓰려고 하는데, 이게 저는 글을 쓰는 사람이니까 이제 인터뷰를 하곤 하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그 인터뷰가 말하는 걸 정리를 해서 이제 대담 형식으로 그걸 풀어야 될 때가 있어요. 근데 그럴 때, 뭐뭐 하는 것 같아요 라는 표현은 전부 그렇게 생각합니다 내지는 그렇습니다 요렇게 문장을 고치거든요. 근데 왜냐면 본인의 생각인데 뭐뭐 하는 것 같아요 라고 말을 하는 거 자체가 이제 조금 안 맞을 수 있으니까 그런 걸 고치려고 하는데, 근데 이런 말 많이 쓰지 않나요, <laughs> 여러분? 저만 그런가요? 저도 그걸 고치려고 하는데 어떻게 보면 내 의견에 대한 확신을 가지려고 하는 거겠죠? 근데 그게 참 잘 안 됩니다, 여러분. 지금도 안 되는 것 같아요 라고 말하고 <laughs> 싶었어요. 네, 그랬는데, 네, 그렇습니다. 갑자기 차가 나오, 요게 뭘 짓나 봐요, 여러분. 이쪽에 제가 너무 좋아하는 길이 나왔습니다. 여기 월드컵 경기장 쪽 진짜 가을에 저 여기 피크닉 가려고 했는데 지금 저희 아들이 아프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못 가고 있는데 여기로 피크닉 꼭 가을이 가기 전에, 이 가을이 가기 전에 와보고 싶습니다. 한 번도 오질 않았어요. 회사가 이쪽 근처인데 한 번도 여기 오지 않았다는 게 참 슬픕니다, <laughs> 여러분. 제가 그렇게 그냥 회사와 집을 왔다 갔다 하는 거죠. 정말 정말 뭐가 없는 그런 루틴을 반복하고 있지만 사실 이 일상을 감사해야 하는 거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저는 감사한 마음을 가지려고 노력을 합니다. 네, 그래서 그 덕분에 제가 매일매일 출근하는 덕분에 지금 제가 이걸 사실 매일 찍을 수 있을까라는 의심을 했거든요, 저 스스로를. 근데 출근을 매일 하잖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지금 오늘 3일째인데 요거를 세 번째까지는 하고 있다. 근데 인간이라는 <laughs> 것이 그렇게 꾸준하지 못하다는 걸 스스로 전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전 너무 잘 알고 있고, 왜 헬스장도 끊으면 1년 끊어서 다 다니지 못하잖아요. 그게 바로 인간의 한계라고 하더라고요, 여러분. 그러니까 너무 자책하지 마시고, 작심삼일이라는 말이 있는 게 정말 그냥 맞는 말이래요. 인간은 그렇게 망각의 동물이고, 그렇기 때문에 3일마다 결심을 하면 되는 거죠. <laughs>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일단 출근은 이런 강압적인 제도이고 이 밥벌이고 하기 때문에 저희가 매일매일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매일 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그렇게 했을 때 지금 매일 한다고 생각을 하니까 제가 뭐 준비를 할 때나 하루를 마감할 때나 자기 전에나 이렇게 생각을 제가 많이 한다고 했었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생각을 할 때마다 무슨 얘기를 하면 좋을까 이런 생각을 또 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알게 된 것들, 또 이 제가 30대인데 30대 워킹맘 너무 바쁘시잖아요, 여러분. 아시죠? 진짜 너무 바빠서 사실 드라마 볼 시간도 없거든요. 그래서 저는 보통 드라마 재밌다고 하면, 직원들이 재밌다고 하면 유튜브로 몰아보기 하거나, 진짜 하루 날이 비는 날이 있으면 1.5배로 본다거나 그렇게밖에 할 수 없어요, 여러분. 그리고 유튜브도 진짜 빨리 감기 해서 보고, 그리고 유튜브도 정말 저는 시간 낭비하는 게 너무 싫거든요, 여러분. 너무 싫습니다. 왜냐하면 시간이 진짜 없어요. 하루의 대부분을 일하는 데 쓰고 나를 위한 시간은 집에 와서 3시간, 4시간 남짓이기 때문에 그 시간을 제가 허투루 쓰는 게 너무 싫고, 그래서 정말 저한테 도움이 되는 것들, 정말 좋은 양질의 콘텐츠들만 보고 싶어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자주 보는 게 여러분들 많이 아시는, 어제는, 그리고 제가 요즘에 저를 위한 30분을 꼭 주려고 합니다. 그게 이제 30분 동안 사이클 타기인데, 나를 위해 30분 운동하기, 이게 제 아침 긍정 확언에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거를 하면서 어제는 세바시를 봤습니다. 세바시를 봤고 세바시에서 정말 좋은 말씀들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저기를 내가 나갈 수 있을까? 이런 <laughs> 생각도 하고. 근데 그게 나갈 수는 있겠죠. 근데 저는 그거에 대한 확신이 없어요. 그런 유명 얼굴이 알려지고 그런 많은 대중 앞에 서고 이런 것들이 정말 대단한 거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한 저와의 대화가 아직 안 끝난 상태예요. 너는 그것을 감내할 수 있고 그것을 좋아하는 사람이니? 이런 거에 대한 이 퀘스천이 아직 풀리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근데 그것이 풀리려면 그걸 경험해봐야 하거든요. 그렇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아닌지를 알려면 그거를 해봐야 아는 거잖아요. 해보지도 않고 내가 그걸 좋아하는지. 왜 그래서 그런 광고가 있었잖아. 나 겨울 좋아하네? 이게 패딩 광고였거든요, 여러분. 저는 그게 정말 아직도 잊혀지지가 않는데 너무 잘 만든 광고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따뜻한 옷을 입기 전에는 내가 겨울을 좋아하는지 몰랐는데 너무 추워서 괴로운 계절이었는데 이 패딩을 입고 나서 보니까 나 겨울을 좋아하는 사람이었네? 이렇게 느낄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우리가 뭔가를 알려고 하면 그것을 해봐야 하는데 저는 일반인이다 보니까 그런 곳에 노출이 되는 경험을 할 수가 없으니 그래서 그것을 내가 과연 할 수 있는 사람인가? 에 대해서 요즘 진지하게 좀 생각을 해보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이 유튜브를 할 때도 지금 보시다시피 <laughs> 제가 얼굴을 가리고 있죠, 여러분. 그래서 요것도 저와의 그냥 대화의 일종이기 때문에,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어떤 목적이 뚜렷한 것이 아니고, 그러니까 돈을 목적으로 하는 것은 절대로 아닙니다, 여러분. 그리고 저와 같은 상황에 있는 분들과 생각을 좀 나누고 싶어서 시작한 거기 때문에, 그래서 과연 이 채널을 누군가가 보신다면, 그러니까 우연이라도 보실 수 있잖아요. 그랬을 때 어떤 분들이 좋아할까, 그리고 어떤 분들에게 내가 필요할까, 그래서 그런 생각들을 하면 굉장히 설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설레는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네, 거의 다 왔네요, 벌써. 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요. 네, 그리고 오늘 하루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